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봉주 목사입니다. 오늘 구봉주 목사의 묵상, 오늘은 친구 이야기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부제로는 구령, 영혼 구원이라는 그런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앞으로 몇 주 동안 친구 이야기 하려고 합니다. 어, 뭐 우리 누구나 다 친구가 있지요. 그러나 또 평생 친구를 찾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소시적에는 많은 친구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가정을 꾸리고 나이가 들어갈수록 주위에 남아있는 친구는 많지 않습니다. 물론 그 사이에 골프 친구, 운동을 함께하는 친구들 사귈 수도 있지만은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친구는 결국 주위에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칠십, 팔십이 되면 또 그런 친구들도 일찍 어, 세상을 떠나기도 합니다. 제게 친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인 친구가 아니고요. 어, 둘 다 친한 친구인데, 어, 미국에서 만난 친구들인데 이십, 이십일 년 전에 만난 친구들입니다. 어, 한, 한 친구는 백인 친구입니다. 지금도 교제를 하고 있고요. 또, 또 한 친구는 중국에서 유학을 와서 이 미국 땅에 정착한 중국인 친구입니다. 어, 둘 다 거의 같은 시기에 만났어요. 근데 제가 중국인 친구 이야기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일월에 제가 유학을 왔습니다. 처음 유학을 하는데 그때는 전공 과목을 듣지 않고 어학연수를 했었습니다. 그 어학연수를 하다 보니까 제가 굳이 다른 주에 갈 필요 없이, 제가 가려고, 가고자 했던 그런 대학교에 갈 필요 없이 이모님이 살고 계시는 유타 솔트레이크시티에 제가, 어, University of Utah, 유타 주립대학에 제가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학연수 겸 또 몇 가지 제가 전공했던 건축 관련된 그런 과목을 제가 한 과목, 한두 과목씩 이렇게 듣게 되었습니다. 매 학기마다. 그러다가 한 친구를 만났습니다. 어학 클래스, 이에스엘 클래스에 같이 수업을 듣, 듣, 들으면서 그 친구를 만나게 되었는데, 그 친구의 이름이, 어, 한국 한자로, 어, 번역하면 류해봉입니다. 류해봉. 이름이 해봉입니다. 그런데, 어, 중국말로 발음을 하면은 하이펑 류, 류하이펑이었습니다. 그 하이펑 이 친구를 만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참 이상하게도 그때 많은 외국인 친구들, 어학연수를 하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유독 하이펑과 마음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중국 문화와 한국 문화가 비슷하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친밀하게 서로 같이 식사도 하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그 친구도 말을 많이 하고 저도 말을 영어로 이렇게 표현을 하다 보니까 재밌어서 친하게 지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이가 점점 좋아졌습니다. 더 친밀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또 중국 문화와 한국 문화, 미국에서는 남의 집에 가서 잠을 자거나 함께 식사를 하기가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미리, 어, 약속을 정해야 되고 최소한 이 주 전에는 약속을 정해야 되는데 이상하게도 이 하이펑이라는 친구는 한국인과 정서가 비슷했습니다. 그냥 친구 집에 불쑥 찾아가서 또 놀고 또 같이 밥도 먹고 밥도 해먹고 또 함께 티비도 보고 그런 문화가 서로 닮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불쑥 심심하면은 하이펑 집에 가서 하이펑이 기거하는 스튜디오에 가서 함께 그곳에서 잠을 자기도 하고 또 식사도 하고 또 컴퓨터 게임도 같이 하고 그렇게 지냈습니다. 그때 아마 제가 중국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먹는 해먹는 요리들을 제가 대부분 맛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중국 음식을 무척 좋아합니다. 아니, 중국, 한국 짜장면 짬뽕이 아니라 실제로 진짜 중국 음식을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가는 중국 레스토랑이 한 세 군데 정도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이펑과 매우 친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일 년여 지났을 때는 하이펑이 제게 브라더, 형제여 그렇게 부르더군요. 저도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마치, 어, 삼국지의 도원결의처럼 그 친구와 저는 서로 이제 앞으로 형제로 그렇게 지내기로 그렇게 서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때가 나이가 스물세 살 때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무렵에 제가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를 크게 받고 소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신학교에 입학하기 전에 한국에 가서 그때 데이트를 하던 여자친구와 결혼하기 위해서 한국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결혼을 하고 제 아내를 데리고 미국으로 다시 건너왔습니다. 그래서 잠시 동안 한 육 개월 정도 유타에서 또 머물렀습니다. 그때 재미, 재밌었던 일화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 하이펑이라는 친구가 참 인품이 좋습니다. 사랑이 많고. 그래서 우리는 서로서로 너무 잘 케어해 주었습니다. 저는 하이펑에게, 어, 운전도 가르쳐 주었습니다. 제가 운전을 가르쳐 줬습니다. 제 차를 가지고. 운전을 가르쳐 줘서 하이펑이 운전을 배우고 본인도 자신의 차를 구입했었습니다. 제 아내를 데리고 미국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미국으로 다시 돌아왔는데 한 이 주 정도 제가 머물 곳이 없었습니다. 그랬더니 하이펑이 제가 신혼이라는 이유로, 어, 집을 구할 수 있을 때까지 자신의 스튜디오에 제 아내와 제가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해주었습니다. 본인은 스튜디오였기 때문에 룸이 구분이 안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본인은 친구 집에서 자기로 하고 제게 그렇게 시간을 내어주고 또 아파트 스튜디오를 내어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냈죠. 그렇다고 제가 무조건 신세만 진 것이 아니라 저희들이 계속 아침, 점심, 저녁 음식을 준비해서 하이펑이 그때마다 같이 밥을 먹고 그렇게 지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어, 하이펑과 제 아내 그리고 저, 저의 관계는 무, 무척 돈독합니다.
근데 그렇게 지내다가 결국 저는 이제 캘리포니아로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이천, 이천 년도에 어, 여름에 캘리포니아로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제가 하이펑과 완전히 헤어지기 직전에 제가 어렵게 어렵게 구한 중국말로 된 성경책을, 제가 빨간 성경책이 있는데 그 성경책을 제가 구입을 해서 하이펑에게 선물로 전하고 하이펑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때 당시엔 제가 성경적 지식, 성경적 지식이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달리 설명은 할 수 없고 실제로 하나님이 계시고 또 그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하이펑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어, 형제여, 어, 내가 지금 중국에 우리는 종교가 없지만, 종교를 믿지 않지만은 내가 나중에, 나중에 종교를 갖게 된다면 너의, 너가 믿는 예수님 하나님을 내가 믿도록 하겠다고 그렇게 제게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그 말이 얼마나 감사하던지요. 그러나 하이펑과 좀 더 시간을 보내고 제가 좀 더 성경적 지식이 쌓이고 그러면 이 친구를 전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나 아쉬움을 남긴 채 결국 캘리포니아로 이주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몇 번 하이펑이 캘리포니아로 여행을 왔을 때 함께 어울려 지냈지만은 그로부터 십팔 년, 십구 년이 지난 지금 작년까지 하이펑과 별로 교제를 하지 못했습니다. 아주 가끔 일 년에 한 번 정도 전화를 한 것, 한 것 외에는 하이펑과 교제할 시간이 없었고 최근 삼 년, 사 년 전까지는 아예 연락을 하지 못했었습니다. 근데 작년 말에 하이펑이라는 친구에게 연락이 옵니다. 연락이 왔는데 본인이 가지고 있던 사업체를 다 정리하고 캘리포니아로 이주하기로 결단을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하이펑이 이사를 왔습니다. 어디로 왔냐면은 이곳 얼바인 쪽에 집을 구입해서 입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팬데믹이라서 만나지 못하고 있다가 올 초 일월 달에 하이펑과 하이펑의 아내인 예니를 만났습니다. 예니도 제가 아는 사이였어요. 중간에 과거에 하이펑이 데이트를 하던 여자친구가 바로 예니였는데 하이펑이 캘리포니아로 여행을 왔을 때 저희들이 대접도 하고 같이 여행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 하이펑이 캘리포니아로 이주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 이 일이 정말 놀라운 것은 이 하이펑이 유타에서 사업을 했는데 사업을 아주 크게 했습니다. 그래서 사업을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다른 주로 이주할 이유가 없고 또 그 사업을 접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려고 시도해보려고 할 이유가 아무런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부부가 어느 날 서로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서 서로 고민을 하고 서로 대화를 하던 중에 그런 생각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나이가 사십 대인데 이제 오십이 지나면 더 이상 우리 인생의 새로운 변화를, 어, 도전해 보기는 불가능할 것 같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이막을 열기 위해서 한번 고민해보고 우리가 앞으로, 앞으로 머물 곳, 그리고 새로운 사업을 구상할 곳이 어딘지 한번 일 년 동안 찾아보자. 그렇게 서로 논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업을 다 정리하고 그때부터 거의 한 육 개월에서 구 개월 동안 시애틀에는 스무 번 갔다 오고 또 하-, 심지어 하와이 쪽에도 다섯 번, 여섯 번 갔다 오고 캘리포니아의 각 지역 그리고 하와이 다른 주의 몇 군데에 계속해서 여행을 했다고 합니다. 어디 가면 정착을 잘 할 수 있을까? 어떤 사업을 할 수 있을까? 그렇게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결국 마음에 내린, 마음에 온 감동은 캘리포니아였다고 합니다. 이곳 남가주였다고 해요. 그러면서 떠오른 것이 또 제가 그렇게 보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얼바인으로 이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하이펑이 얼바인으로 오게 된 그 과정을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아, 내가 그 당시에 이십여 년 전에 하이펑을 위해서 그렇게 많이 기도를 했는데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하지요? 사실 하이펑 때문에 저는 당시에 제가 선교사가 되는 중국 선교사가 될 줄 알았습니다. 저는 local ministry가 아니라 local church ministry, 지역교회를 섬기는 사역자가 아니라 중국 선교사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까지 중국에서 선교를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에 깨달은 것은, 아, 하나님께서 내가 과거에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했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제야 열매를 맺게 하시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영혼 구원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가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라는 지인을 통해서 본인들이 앞으로의 미래의 계획을 할 때 분명히 아마 저라는 존재도 포함이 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그런 결정을 할 수밖에 없던 이유가 되었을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일이죠. 저는 이번에 하이펑을 다시 만나고 또 하이, 하이펑의 집을 또 방문하고 함께 서로 오랜만에 조우를 하면서 나름 행복했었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마음의 전율을 느꼈습니다. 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하이펑을 통해서 복음의 문을 또 여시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마음의 기쁨이 샘솟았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잃어버렸던 영혼 구원에 대한 뜨거움, 갈망함을 다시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머릿속에 계속 어떻게 하이펑을 전도할까 계속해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감사한인교회 트레스디아스, 특별히 우리가 같이 함께하고 있는 중국인 중국교회 트레스디아스 연합, 그쪽과 연결이 되어서 하이펑을 중국 뚜레스 디아스에 초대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생각을 해서 하이펑이나 예니가 하나님을 만날 생각을 하니까, 복음을 들을 생각을 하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지금 죽어도 아무런 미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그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했고, 또 성도님들과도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습니다. 성도님들 시간이 되시면은 우리 하이펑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하이펑이 이곳에 왔습니다. 이곳에 왔으니까 이제는 그전에는 몰몬교, 몰몬들이 많은 대부분인 그런 유타 땅에 살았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하이펑이나 예니가 몰몬교회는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이 두 사람이 이곳에 인도받은 것은 시애틀에 스무 번이나 갔다고 하는데 그곳으로 그곳이 그렇게 마음에 와닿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특별히 기도해 주실 때 중국 교회가 섬기고 있는 뜨레스 디아스에 참여하여서 또 은혜를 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우리가 정말 단 한 사람이라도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중보하고 그들을 사랑하고 케어해서 그 사람이 우리와 그들의 선한 아름다운 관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올 수만 있다면 정말 이것은 천지가 개벽할 일입니다. 천사들이 기뻐할 일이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일들입니다. 내 삶을 통해서 한 영혼이 그냥 단순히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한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온다면 그 세월이 일 년이든 이 년이든 당장 전도해서 구원을 받든 아니면 그 세월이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난 후에 역사가 일어나든 간에 끊임없는 우리의 사랑의 관계를 통해서 그 사람이 인도받을 수 있다면 그것이 우리 인생의 목표가 되어도, 목표가 되어도 우리 인생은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 영혼을 구원하면 좋겠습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는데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재정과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수고와 땀이 부어지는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하늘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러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지상명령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해야 되겠습니다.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일은 영혼을 구원하는 일, 구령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작정하십시다.
우리 한 영혼만 구원합시다. 한 영혼만 제대로 집중적으로 그 사람을 만나고 그 사람에게 너무 잘해주고 사랑을 쏟아부어주고. 사실 제가 하이뽕에게 굉장히, 하이뽕에게 굉장히 사랑을 쏟아부었거든요. 뭐 전도를, 전도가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그냥 하이뽕이 좋았습니다. 내 동생 같아서. 그런데 그런 여러 가지 기도와 사랑의 열매들이 이제 맺혀지는 듯해서 너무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합니다. 성도 우리 한 명만, 최소한 한 명만이라도 우리가 구원합시다. 영혼을 살립시다. 그렇게 이번 저의 이야기가, 친구 이야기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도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궁극적으로 쌓아야 할 천국의 상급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성도님들도 작정하셔서 내 한 영혼 내가 구원하리라. 그렇게 결단하, 결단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하이펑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이펑과 함께했던 얽힌 이야기들 가운데 우리가 신앙적으로 도전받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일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 이 하이펑이라는 친구, 친구가 참 점잖하고 참 젠틀합니다. 참 좋은 친구입니다. 정이 많고 뭐 우정은 말할 거, 우정 의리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앞으로 제가 몇 번 더 하이펑에 대해서 또 하이펑과 얽혔던 여러 가지 스토리들에 대해서 제가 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시리즈로 해드릴게요. 아마 재밌으실 것입니다. 그래요. 오늘 구봉주 목사의 묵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